주어죠? 응? 주어잖아요. From 나왔어요. 출처에 from 나왔다. 시작, 출처. 자, 미신으로부터의 인간의 미신으로부터의 증가하는 자유. 그치? 그럼 여기 동사 나왔지? 이게 주격보어예요. 뭐의 결과냐면 확신의 결과다. 이렇게. 그런데 요 단어와 여기 나와 있는 that절은 동격이다. 어떻게 결론 내릴 수 있냐면 여기가 완전해. 여기가 어 이게 나와있잖아. 세상은 자 caprice 어떤 변덕이나 이런 것에 의해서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not A but B가 또 나왔네. 맞죠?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어 뭐예요? 이것도 그러면 병렬 구조잖아요. 병렬 구조. 자, 예를 들면 not A but B잖아. not A but B면 여기서 상징하는 게 뭐냐? A와 B는 구조가 같아야 돼요. 백 퍼센트예요, 이거. 어? 상관접속사 병렬 구조 더 엄격해요. 상관접속사. not A but B, not only A but also B 뭐 이런 것들 같이 같은 구조가 돼야 돼. 여기가 A 아니야? 여기 B잖아요. 같은 구조예요. 완전해. 그럼 이게 동격의 that이면 얘도 뭐야? 그치, 당연히 동격의 that이 돼야지. 이거. 됐지? 어떤 확신? 이런 확신의 결과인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미신으로부터 인간이 벗어났다는 거예요. 완전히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자유가 증가했다는 것은 어떤 확신인 거냐면 세상은 세상은 이런 돌출 변수, 즉 변덕 이런 것에 의해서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질서의 세계이다. 거기다 이해돼 줄 수 있는 것이다. 누구에 의해서? 인간에 의해서. 조건은 뭔데? 어, 그가 충분히 열심히 노력하기만 한다면. 됐죠? 그 다음에 충분히 뭐 한다면? 똑똑하기만 하다면 이라고 나온 거예요. 어? 똑똑하기만 하다면. 여기까지.